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코스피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진짜 많이 나오는 질문, 이걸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지금 신규 매수해도 되나요? 자, 일단 이 질문을 제대로 답하려면 먼저 왜 코스피가 이렇게 강한지부터 봐야 합니다. 요즘 코스피 상승은 그냥 심리로 올라가는 장이 아니에요. 실적, 정책, 자금, 이 세 개가 동시에 맞물린 시장입니다. 첫째, 실적, 이익 전망 자체가 커지고 있다. 지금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코스피 기업들의 이익 전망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2026년으로 갈수록 코스피 전체 순이익이 크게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은 한마디로 기업들이 돈을 더 벌 거라서 주가가 오르는 장. 이게 핵심이에요. 둘째, 그 이익의 중심은 반도체다. 그리고 그 이익 증가의 중심에 뭐가 있냐? 반도체입니다. 코스피가 강한 장은 늘 특징이 있어요. 대형주가 끌고 가는 장, 실적이 받쳐주는 업종이 리더가 되는 장. 지금은 그 리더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라는 거죠. 셋째, 정책, 정부가 주가 부양 구조를 만들고 있다. 여기서 사람들이 진짜 많이 놓치는 게 하나 있어요. 요즘 코스피는 단순히 반도체만 좋다가 아니라 시장을 떠받치는 장기 자금 구조를 정부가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요즘 나오는 얘기들 있죠. 아르바이트생들마저 퇴직연금의 가입을 확대하려 한다. 이게 단순히 복지 확대의 문제가 아니고요. 퇴직연금이라는 건 한번 들어오면 단기간에 빠지기 힘든 돈이에요. 즉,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는 자금의 크기를 키우고 그 돈을 단기 자금이 아니라 연금성 장기 자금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금 자금은 시장이 빠질 때도 한 번에 도망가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 하방을 받쳐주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코스피는 실적 위에 정책 그리고 자금 유입 구조가 얹혀져 있는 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필요한 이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결론이 하나 나옵니다. 지수가 강한데 내 계좌가 재미없다? 대부분 이유는 하나예요. 지수를 끌고 가는 종목이 내 포트폴리오에 없다. 지금 시장의 중심축이 반도체인 이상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싫든 좋든 무시하기 어려운 종목입니다. 다만 여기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다 알겠는데 가격이 너무 올라왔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신규 진입이 부담스러운 이유는 단 하나예요. 너무 빨리 올랐다. 시장이 강할수록 오히려 신규 진입은 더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겁나는 건 이거거든요. 들어가자마자 조정 맞으면, 내가 들어간 가격이 꼭지면, 즉 지금은 실적은 좋은데 타이밍 리스크가 큰 구간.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먼저 보유자부터 말씀드릴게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보유자는 지금 홀딩이 기본 전략입니다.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업황 정점이 뒤로 밀릴 수 있다. 반도체 업황 정점은 예전엔 2026년 말 정도로 많이 보긴 했는데 최근에는 정점이 뒤로 이연될 수 있다는 해석이 많아지고 있어요. 즉, 상승 흐름이 생각보다 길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둘째, 삼성은 추가 카드가 남아있다. 삼성전자는 단순히 메모리만 보는 회사가 아닙니다. 파운드리 낸드 디바이스, 그리고 기술 투자 변화 옵션이 많아요. 그래서 이미 갖고 있는 분들은 단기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홀딩하세요. 지금은 정리보단 흐름을 누리는 구간이 더 가깝습니다. 신규 진입 전략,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자, 이제 핵심. 그럼 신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규 진입자는 지금 한 방에 매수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절대 직선으로 안 가요. 올라갔다가 숨 고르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고 이걸 반복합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자는 이렇게 접근해야 합니다. 분할 매수 3단계 전략. 1차 첫 눌림에서 소량 진입. 2차 추가 하락 시 추가 매수. 3차 흐름이 확인되면 추가 진입. 이 방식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가격을 맞추는 게 아니라 구간을 나눠서 들어가는 것. 지금 구간에서 가장 위험한 건 사야 할 것 같아서 이제 급하게 들어가는 매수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전략은 조정이 올 때마다 흔들림에서 조금씩 담는 방식. 자, 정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사도 되나? 보유자라면 홀딩하시고요. 지금은 흐름을 누릴 구간입니다. 신규 매수자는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지금 한방 진입은 리스크가 크고 조정을 기회로 써야 합니다. 보유자는 들고 간다. 신규는 조정마다 나눠 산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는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둘 중 하나만 산다면 뭐가 더 낫다 보시는지 여러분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